여기야! 어때? 우리 뭐야? 여기라고 했잖아! 안 돼! 위험해! 뭐라 그러는 거야! 뭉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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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질거 같아! 누나! 여기 힘들어 괜찮니? 정신 차려봐! 어, 원래 누나 여기서 뭐해요? 다행이다. 아, 생각났다! 발람초 타러 가다가 위에서 떨어졌죠! 아, 괜찮으세요? 다치신 데는 없구요? 아, 구해줘서 하나도 안 다쳤어요. 아 다행이다. 혹시 모르니까 저희가 의무실로 안내해 드릴게요. 어떻게 된 거?